삼막사 계곡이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가까이 있더라고요. 어제 내비로 차 안 막힐 때 찍어보니까 한 이십 분? 그 정도면 가길래 차가 좀 막혀도 이십 분이면은 뭐 막혀봐야 한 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요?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In one kilometer, you are almost at your destination.
주차장 들어오셔서 쭉 들어와야 돼요. 완전히 못 들어올 때까지 들어와야지, 그래야지 여기서부터 계곡까지 거리가 가깝다고 합니다. 아니면 저 밑에서부터 오면 오르막길을 한참 걸어와야 돼요.
Just showing off. Who'll be the lucky one with the Hollywood, Hollywood nights, the Hollywood nights.
어우, 조심해야 돼. 여기가 길이 한 번에 연결이 안 돼 있고 이렇게 지금 무조건 내리막길을 내려가야 돼요. 걸어서 내려가야 돼서 저희가 카트 가지고 왔는데 카트는 요 앞까지밖에 못 오고 다 들고 이동해야 됩니다. 그래서 짐을 조금 가벼 많이 가져오면 안 되겠어. 봐, 뛰어야 돼 이제. 일단 짐 내리는 것도 문제고 얘들을 건너야 되는데 일단 슬리퍼를, 슬리퍼로 갈아 신고. 와.
아이고, 잘했네. 아이고, 잘했네. 찍은 거 맞아?
어.
왜? 아, 찍었구나.
아, 짐 옮기는 게 일이야. 자, 이제 마지막 짐 싣고 갑시다. 이제 셀프로 마지막 지금 물을 넘고 있습니다. 물 넘고, 오, 카메라가 자동으로 떨어졌어. 물 넘고, 물 넘고, 오! 물 젖었어, 가방에. 물 넘고, 물 넘었습니다. 이제 이 험한 산속을 지나서, 오, 다행히 이만큼만 올라가면, 어이구, 어이구, 주차는 조금 빨리 와서 하시면 바로 앞에다 할 수 있어요. 휴. 감사합니다. 차는 바로 여기 있어요. 다행히. 일 년에 꼭 한 번은 해야 된다는 물놀이가 끝이 났습니다. 나쁘진 않았어요. 좀 힘들긴 했는데 다음에도 한 번 더 와 볼 생각이 있을 정도는 했습니다. 힘들었지, 미니도?
난 신발이 벗겨졌어, 지금.
아이고.
흙 묻었어. 닦아야 돼.
저쪽에 있는 지금 저희 딱 철수하고 왔는데 비 오네요. 타이밍 <laughs> 예술인데요. 비 많이 안 왔으면 좋겠네요. 아직 거기 사람들 많이 남아 있었는데. 아무튼 비가 옵니다. 소나기 같아요, 근데.